한반도를 지켜낸 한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명장 순위 TOP 십. 십 위 개벽. 백제를 마지막까지 지키려 했던 최후의 장군. 구 위 양만춘. 안시성 전투에서 군사와 백성들과 힘을 합쳐 치열한 공방전 끝에 당나라의 대군을 격파했다고 알려짐. 팔 위 강감찬. 귀주에서 요나라의 대군을 물리침. 칠 위 연개소문. 당나라, 신라와 지속적 전투를 했기에 전쟁에 대한 공적이 큼. 육 위 척준경. 인간이라고는 볼 수 없는 활약도를 보여준 한반도 역사상 최강 무력의 소유자. 오 위 김유신. 개벽을 물리친 다음 사비성을 함락해서 백제를 멸망시킴. 사 위 을지문덕. 수나라가 작정하고 병사를 이끌고 고구려를 침략, 이를 방어하고 대승을 거둠. 삼 위 광개토대왕. 고구려를 최고 강대국으로 만든 위인, 한국 역사상 세종대왕과 함께 대왕이라는 수식어가 붙음. 이 위 이성계. 고려 말기에 다양한 적들을 박살낸 장군. 일 위 이순신. 수군의 지휘관으로 활약하며 왜구의 침입으로부터